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새로움과 회복의 약속. 요한계시록 21장 5절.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우리는 살면서 깨진 관계, 실패한 선택, 되돌릴 수 없는 장면들 앞에서 이미 늦었다고 말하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씀은 과거를 부정하는 말씀이 아니라 과거 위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움은 조금 고쳐 쓰는 정도가 아닙니다. 완전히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회복의 능력입니다. 사람이 끝이라고 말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시작을 말씀하십니다. 혹시 오늘 마음속에 포기해버린 영역이 있다면 그 자리를 하나님께 다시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새로움을 주시는 하나님, 이미 끝났다고 여겼던 마음과 상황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상처와 실패 위에 주님의 손으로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옵소서. 과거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는 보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으며 회복과 소망의 길로 나아갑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